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 나라가 시끄럽죠? 교육 때문에. 여러분들 마음은 좀 편하세요? 어떠세요? 아, 제가 뭐 여러 가지 활동들을 좀 하고 있습니다. 요즘 국회를 자주 갑니다. 교육 공정성 강화 특위라는 그런 이제 뭐랄까요? 11월 달에 발표될 그 입시 공정성 강화를 위한 교육부의 어떤 그런 대안들을 이제 만드는 자리에 저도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다들 그 높으신 분들이 국회의원 5분이 위원이고요. 내부 위원은, 외부 위원은 이제 저하고 다른 분들은 대부분 다 대학 교수분들인데, 저는 사실 일정 맞추기가 되게 어렵더라고요. <laughs> 그분들이 일방적으로 일정을 정하면 저는 이제 제가 중요하게 이렇게 정해진 강연 이런 것들을 취소하고 가야 되는데, 참 갈 때마다 느끼는 게 하나 있어요. 오늘도 아침에 그런 생각을 하면서 왔습니다. 과연 누구도 책임지지 않으려고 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해요. 그러니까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많은 사람들이 이제 전문가로서 또는 이제 교육 관계자로서 얘기를 하고 있죠. 근데 이제 그분들 보면 자기 자식들은 또 나름대로 챙기죠. 여러분들은 잘 챙기고 계십니까? 그러니까 좀 가끔 화가 나기도 하고요. 좀 가끔 안타깝기도 한 게 뭐냐면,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뭐 학생부 종합전형의 비교과 전형 자료를 좀 줄이자 이런 얘기를 하니까 대학 교수분들이 대부분 다 그런 거조차도 제공되지 않으면 대학에서 어떻게 학생을 선발하느냐 이렇게 이제 볼멘 소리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울컥했어요. 왜냐하면 그 전형 자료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 학생과 학부모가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당신들은 아느냐. 예? 이런 얘기를 하려고 하다가 분위기를 보니까 괜히 쌓여질 것 같아가지고, 예, 좀 말을 좀 못하는 그런 이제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오늘 이제 진로 얘기를 좀 할 텐데요. 이 진로 얘기도 비슷한 것 같아요. 뭐냐면, 아무도 책임지지 않습니다. 제가 느끼는 것은요, 어디를 찾아가 봐도 아무도 책임지지 않아요. 결국은 아이가 만약에 문제가 생기면은요, 모든 부담은 이 자리에 계신 바로 부모님, 특히 어머님들한테 고스란히 넘어갑니다. 저는 지금도 이제 한때 잘 나가다가, 잘 나갔다는 얘기는 뭘까요? 아, 저 엄마 아이 참 잘 키워, 관리 잘해, 이런 얘기 한때 들었다가 아이가 어느 순간 엎어집니다. 널브러지거든요. 그리고 나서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는 부모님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그들의 눈물을 보고 있어요. 자, 오늘 진로 얘기도요, 우리가 좀 진지하게 함께 고민을 해서 결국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이 이런 말이거든요. 내일 지구가 멸망하더라도 나는 오늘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심겠다. 무슨 얘기냐? 우리나라 부모님들, 이 자리에 계신 부모님들 제가 볼 적에 충분히 훌륭하세요. 아이들도 저는 그 이상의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고 봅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이 사회를 잘못 만났어요. 너무 힘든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때요, 제가 뒤에 보여드리겠지만 탈탈 털리는 부모가 되면 안 됩니다. 예? 소중한 자원이 있죠. 가정 내에는요, 경제적 자원 말고도요, 정서적 자원도 있고 관계 자원도 있고 되게 다양한 자원들이 있어요. 이 자원을 제가 볼 적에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 자원이 부족하지 않거든요. 근데 이 자원이 자꾸 낭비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때부터 어려워지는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볼 텐데요. 자, 준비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먼저 노력을 무시당하는 젊은이들 울분에 찼다라는 최근에 대규모 설문조사 결과가 있는데요. 아, 너무 안타까운 게 뭐냐면 잠깐 보겠습니다. 심한 이제 울분을 이제 느끼는 사람들이 많다. 되게 다양한 계층별로 있는데 제가 주목하는 것은 이겁니다. 연령대별 심한 울분 분포에서 20대가 13.97%로 가장 높아요. 20대. 자, 이 20대의 이 높은 우울감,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요? 거기에 대해서 분명히 우리는 답을 찾아야 되는데 제가 볼 적에는요, 어느 날 갑자기 우울해지진 않았겠죠. 맞습니까? 어릴 때부터 나서 성장하고 20대가 되길 때까지 뭔가 경험했겠죠. 과연 그것이 이제 저는 이제 이런 문제의식을 가끔 가지고 있습니다. 조금 뭐랄까요? 새내기 학부모? 경험이 많지 않은 학부모님들 만나보면 아, 저렇게 아이를 키우면 아이가 제대로 성장하지 못할 텐데 무슨 얘기냐면 분명히 우리 사회에는요, 우리에게 되게 중요한 신호를 보내주는 많은 여러 가지 문제가 터져나오고 있죠. 예, 그런 문제와 여러분들의 소중한 아이는 무관할까요? 예, 저는 여기서부터 출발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진로 문제를 우리가 고민을 할 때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결국 우리는요, 아이를 낳아서 잘 성장 발달시켜서 사회로 돌려보내야 됩니다. 예, 맞죠? 혹시 계속 품에 끼고 계실 생각이신 분 계세요? 예, 그런 분들 안 계시죠? 예, 자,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사회에 나와서 아니 우리 아이가 제대로 성장할 수 있을까? 이런 거에도 고민이 있습니다. 제가 나름대로 분석한 20대 울분을 잠깐 좀 정리해보면은요, 이 버스의 종점은 스카이입니다. 이 버스를 타고 열심히 뭘까요? 스카이를 갔어요. 그랬더니 연대 나오면 뭐하냐? 백순대라는 프랭카드가 보입니다. 예. 실제로요, 스카이 출신이 구급 공무원이라도 했으면 좋겠다. 예, 이런 흐름들이 있거든요. 예, 이런 얘기 가끔 들어보시죠? 예. 처음 들어보세요?
예. 자, 여기서 이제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또 심지어요, 주간조선 2015년인가요? 14년 취업전쟁 보고서에 보면 서울대마저 점점점이라고 돼 있는데요. 여기 보면 사례들이 나옵니다. 아주 구체적인 사례들이 나오거든요. 15군데 서류, 두 곳 합격, 인적성 모두 탈락, 서울대 국문과. 토플 112점. 토플 112점 받으려면 어느 정도 영어 해야 되는지 아시죠? 예? 예. 자, 책을 쓴 경험도 있고요. 10군데 서류 모두 탈락, 서울대 사회학과. 학점 3.9, 미국 교환학생 수상 경험도 있고요. 15군데 지원했는데 서류 3곳 통과. 근데 최종적으로 모두 탈락, 연대 경제학부. 이런 이야기들이 이제 주변에 깔려 있고요. 제가 볼 적에 특히나 이제 공부 꽤나 했다는 우리나라의 명문대 학생들의 울분은 바로 이런 우리 사회 현상으로부터 비롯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냐, 최선을 다했거든요. 예, 근데 남는 게 없네. 제가 이 학생들 하나 여학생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그 친구는요, 외고를 졸업하고 재수를 해서 소위 말해서 스카이를 갔어요. 근데 이 친구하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요즘 공부 못하는 것들은 공부 좀 안 했으면 좋겠대. 예? 예. 아, 제가 어이가 없어가지고요. 근데 그 자리에 있던 여러 학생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친구들 중에 제가 수도권 출신들 말고요, 지방 학생이 한 명 있었어요. 그 친구가 좀 다른 생각을 얘기를 좀 해주길 바랬습니다. 다른 목소리가 듣고 싶었어요. 근데 그 친구도 끄덕끄덕거리더라고요. 예. 자, 그들이 가지고 있는 놀라운 뭘까요? 피해의식과 특권의식, 보상심리. 예, 저는 그게 지금 우리 사회를 망치고 있는 매우 중요한 요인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는데, 근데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사회 문제가 아니라 바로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아이의 미래일 수 있습니다. 제가 먼 미래까지는 모르겠지만 최소한 20대, 30대, 40대까지는 나름대로 책임 있는 관점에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여기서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게 반드시 해야 될 질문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첫 번째 질문은 뭐냐? 어떤 부모가 후회하지 않을까? 예. 가끔 부모님들 보면, 아, 저 길의 끝은 막다른 길인데, 저 길의 끝은 낭떨어진데. 예. 제가 그렇게 오지랖이 넓은 사람은 아니거든요. 예. 근데 길 가다가도요, 문득 어떤 장면을 보고 쫓아가서 말리고 싶어요. 예. 어머님 그 길로 가시면 안 되거든요. 예. 자, 두 번째가 있습니다. 어떤 아이가 과연 잘 살까요? 이거 되게 중요한 문제입니다. 지금 이제 최근에 보면 우리나라 20대, 뭐 90년생이 온다부터 시작해서 밀레니얼 세대, 여러 가지 자료들을 많이 연구해 봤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을 사회적으로요, 보호하고 위로해 줘야 될 대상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견해가 있어요. 전 동의합니다. 사회학적으로는 동의해요. 하지만 뭘까요? 개인적으로 들어가 보면 이 친구들이 성장 과정에서 제대로 성장하지 못했다라는 공통점도 또한 발견돼요. 자, 그래서 이제 사회적으로는 그 친구들에게 기회를 줘야 되겠죠. 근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런 기회를 줘도요, 기회를 잡지 못하는 아이들이 너무 많은 게 제가 볼 때에 또 다른 문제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는 결국 어떤 가족이 행복할까인데요. 결국 이제 이 질문에 답을 좀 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한번 놀라운 사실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이 질문 꼭 필요하죠? 동의하십니까? 예, 근데 여러분들 이 질문 안 해도 바쁘죠? 예, 그냥 살아가는데 아무 문제 없죠? 예, 여기서부터 출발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 진로에 대한 고민을 좀 충분히 하신 다음에요. 이제 다음번 주제가 이제 입시인데, 입시도요, 좀 새로운 패러다임이 필요해요. 예, 국가사회 수준의 패러다임 말고요. 내 아이에게 맞는 입시를 찾아가셔야 되거든요. 내 아이에게 맞는 입시, 예, 대학. 왜, 언제, 어떻게 가야 될까? 여기까지 한번 여러분들을 좀 잘 안내해 보고 싶습니다. 자, 영상을 제가 하나 좀 보여드릴 텐데요. 조금 화면이 좀, 예.
지금 그 초등학교, 중학교 때부터 사교육을 아이들이 뺑뺑이를 도는 수준이 어느 정도냐면, 물론 특정 지역 얘기입니다. 대치동 쪽에 <laughs> 길을 걷다가 보면 초등학교 한 3학년짜리가 그 여행 캐리어 가방이 있어요.
제일 핫한 동네네요.
그걸 끌고 다녀요.
아, 네. 여행 가는 게 아니었나요?
여행이 아니고
학원으로 여행을 가는 거예요.
아, 나 봤어요.
아이가 책 가방을 멜
봤어요.
학원 일주 여행입니다.
수가 없으니까 책이 워낙 많으니까 거기에 딱 하고 끌고 다니는 거예요.
공항 가나 했어.
그거를 초등학교 4학년부터 중학교 1, 2, 3학년 하고 그렇게 한 애들끼리 경쟁해서 붙어서 뭐 이른바 최고 상위권 뭐 고등학교 이런 게 가는 그런 시장이 이미 형성이 돼 있어요.
그걸 이제 사교육 시장에서 초등학교 4학년이 타겟인 거예요. 이 부모님들 지금부터 이제 전문용어로 이제 털어 먹어야 된다.
이 털어먹는다라는 말을 씁니다. 그러니까 이게 정말 안타까운 게 뭐냐면 어떤 부모님들하고 얘기를 하다 보면 이분 머릿속에 이 아이의 진로, 진학에 대한 고민들이 가득 차 있는데 그걸 제가 좀 이렇게 끄집어서 좀 분해를 해보면 상당 부분은 실제로 이 아이의 진로 진학과 상관없는 고민들이거든요. 네. 여러분들 주변 상황을 우리가 한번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늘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이런 사람들이 존재하잖아요, 우리 사회에. 털어먹으려고 하는. 예, 이 프로그램 간단히 말씀드리면 거리의 만찬이라는 KBS ETV 프로그램인데 한번 꼭 보세요. 입시왕. 예, 근데요, 제가 예고편을 보면서 정말 걱정했어요. 또 이 업자들이 나와가지고 부모님들을 또 불안하게 만드는 것은 아닐까? 근데요, 다행히도 매우 정직한 입시 컨설턴트 두 명이 나와서 사실적인 얘기를 하는데 제가 볼 적에 한두 가지는 좀 저는 동의하기 어려운 부분도 있는데 전반적으로 훌륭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번 따라해 보세요. 관리자. 이 관리자라는 얘기 참 많이 하시잖아요, 요즘. 어떠세요? 여러분들 아이들 잘 관리하고 계십니까? 저 부모 아이 참 잘 관리한다 이런 말 흔히 하죠. 근데요, 입장을 바꿔놓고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여기 계신 어머님들 댁에 가시면 같이 사는 비슷한 나이 또래 남자 한 명 있죠? 예, 있나요? 예, 근데 만약에 그 인간 여러분들 관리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같이 사시겠습니까? 저는 그 관리자 방식이 아이의 진로에 가장 결정적인 저는 위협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에게 좋은 말이 있었거든요. 이 보호자. 예. 진로도요, 이 보호자의 관점에서 출발하면 제가 볼 적에 의외로 희망을 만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자, 준비된 문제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들의 꿈은 찾는 걸까, 채우는 걸까? 예, 조금 애매하죠. 자, 제 생각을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아이들마다 다 꿈이 있어요. 근데 이 꿈의 기능에 대해서 우리 사회가 혼란을 겪는 것 같아요. 제가 첫 번째, 꿈은요, 어떤 역할을 할까요, 인생에서? 꿈이 있는 사람과 꿈이 없다는 사람을 제가 만나봤거든요. 근데 분명히 다르더라고요. 예. 자, 두 번째, 꿈이 있는 아이와 꿈이 없는 아이는 실제로 많은 부분에도 차이를 보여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꿈이 여러분들 만져지십니까? 아이의 꿈이? 보이십니까? 근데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분명히 아이 마음속에 존재하겠죠. 그리고 그것이 아이의 행동에 영향을 미칠까요, 안 미칠까요? 예. 자, 먼저 우리나라에 전통적으로요, 진로 진학 순서도가 있습니다. 1단계 자기탐색, 심리검사, 자기이해, 성향파악, 직업정보 수집. 그런 다음에요, 2단계로 가서 직업체험을 합니다. 직업체험, 간접 직접체험, 직업 구체화, 성취동기를 갖고요. 3단계로 가서 진로 의사결정을 하는데 희망 직업 리스트를 만들고요. 목표 대학 및 학과를 정한 다음에 고등학교 선택을 해라. 이런 이제 전형적인 우리나라의 소위 말해서 공식화된 진로 로드맵이에요. 여러분들 혹시 이렇게 사셨습니까? 예? 꼭 이렇게 해야 되나요? 예. 저는 좀 다른 관점에서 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김창완 씨 아시죠? 가수 겸 영화배우. 이분 이렇게 얘기합니다. 생각대로 막 하다 보면 세상이 바뀐다니까? 이 길이 아닌가 보다 깨닫는 것도 큰 성취예요. 큰 꿈을 가지라는 식의 사람들 주눅들게 하는 경고를 나는 혐오하는데 스스로의 가치를 발견해야죠 라고 얘기합니다. 스스로의 가치. 예. 요게 제가 볼 적에 아이들한테 매우 중요한 것 같아요. 예. 나도 쓸모가 있어. 예. 근데 어떤 아이는요, 매우 뛰어난 아이인데 제가 뭐 잘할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예. 요 차이가 뭘까? 예. 조금 더 가보겠습니다. 배철현이라는 우리나라의 지성인데요. 이분이 동생이 아마 독일 남자랑 결혼을 했나 봐요. 그래서 독일에서 난 조카가 한국에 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최고의 지성과 독일의 고등학생 사이에 대화가 있는데 잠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너 나중에 뭐가 되고 싶어? 라고 삼촌이 조카한테 얘기합니다. 조카 얘기가, 저는 이번 학기에 지리, 물리, 경제를 배웠어요. 근데 핸드볼 선수였는데 무릎을 다쳐서 수술을 해서 지금 운동을 하지 못해요. 이 뭔가 동문서답이죠. 그렇죠? 예. 자, 너 어느 대학 갈래? 베를린 대학도 좋고 하이델베르크도 좋고 대학 졸업 후에 막스 플랑크 연구소 가면 좋겠다 라고 삼촌이 얘기합니다. 그랬더니 삼촌, 저 그런 거 생각해 본 적 없어요. 예. 김나지움 졸업하고 1, 2년 외국에 나가서 돈을 벌면서 일하려고요.
자, 그랬더니 친구들도 다 그렇게 하느냐? 여기에 조카가 얘기합니다. 친구들마다 하고 싶은 게 달라요. 어떤 친구는 대학에 바로 진입하고 어떤 친구는 바로 일하겠대요. 저처럼 일하면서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찾으려는 친구들도 있어요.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삼촌에게 조카가 이제 반문을 합니다. 삼촌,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게 뭔지 알아요? 그랬더니요. 우리나라 최고의 지성이 1년 동안 세상 경험했으니 이제 정신 차리고 자신이 원하는 대학 가겠지. 이게 우리나라 수준이에요. 그죠? 그랬더니 조카가 하는 얘기가 내가 1년 동안 알바해서 모은 돈으로 유럽과 미국 전역을 여행할 거예요. 한 번밖에 없는 내 인생을 위해 무엇을 할지 여행하며 고민하려고요. 라고 답을 합니다. 삼촌과 조카의 위치가 좀 바뀐 것 같지 않습니까? 어떠세요? 자, 제가 여기에 이제 한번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왜 생각이 다른 걸까요? 보통 우리는 이제 독일, 북유럽, 노동시장에 차별이 없고 대학도 서열화되어 있지 않고 따라서 그들은 그럴 수 있어라고 뭘까요? 그들의 놀라운 장점을 애써 외면하려고 하죠. 근데 저는요, 정신적인 이민을 생각해 봅니다. 예, 독일 이민 쉽지 않거든요. 근데 가서 사는 잘 살죠. 근데 저는 한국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예, 근데 중요한 게 독일에서 배울 수 있는 것을 우리가 현실에 적용하는 것은 어려울까요? 예, 저는 충분히 가능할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 뭐냐? 제도와 문화는 못 바꿔요. 하지만 그들이 갖고 있는 훌륭한 선진적인 정신은 배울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특히나 우리나라 아이들 진로 정말 불투명합니다. 그때 우리가 참고해야 될 것은 뭘까? 예, 현실 사회에서 조금이라도 높은 위치에 올라가려고 노력하는 것도 저는 방법이라고 봐요. 근데 만약에 그게 여의치 않다면 아무 대안 없이 뭘까요? 아이를 거기에 밀어넣어서 소중한 여러분들의 아이를 들러리로 만들기보다는 뭘까요? 대안을 찾아가는 게 맞지 않습니까? 그때요, 그 대안을 찾아가시는 분들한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자신감을 가지고 당당하게 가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아이도 이 임금 차별이 심하고 대학 서열화, 이 사회에서 높은 위치에 올리고 싶은데 그게 안 되니까 탈출구 이런 개념 말고요. 진짜 우리 아이에게 맞는 멋진 길로 우리는 나아간다. 이런 자신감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사회현실 때문에 다 어쩔 수 없다고 얘기하는데 그러면서 정말 좋은 것들을 놓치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예. 실제로 우리나라 학생들 아동 청소년 인구 실태조사를 보면은요, 여가 시간 2시간 미만이다. 평균 공부 3시간 이상이다. 1년간 죽고 싶다는 생각을 해본 정도가 자주가 5.2%예요. 가끔도 있는데 28.6%입니다. 보니까 학업 문제, 미래에 대한 불안, 갈등. 예. 이 정신건강 상태 매우 심각하죠. 예. 이렇게 이런 과정을 거쳐서 우리가 아이들을 지금 현재 뭘까요? 예. 줄 세우고 있어요. 그럼 그 줄에 이런 과정을 거친 아이들이 그 줄에서 앞쪽에 섰다 그래서 과연 이 아이의 미래가 밝을까?
실제로요, 덴마크 고등학생들을 보면 85%가 졸업한 후에 대학을 안 가고 1년 동안 gap year를 한다라는 통계가 있습니다. 2018년 보니까 85%가 뭘까요? 고등학교 졸업하고 일단 대학을 안 가. 왜? 예. 대학은 본격적인 사회생활의 전초전이죠. 예. 쉽게 결정하지 않는 거죠. 신중하게 결정하는 거죠. 심지어요, 2017년 통계를 보니까 50% 넘게 2년 이상 뭘까요? 준비를 합니다. 예. 근데 우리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바로 대학을 안 가면 재수 없는 재수생이 되죠. 예? 저는 이런 제도가 저는 맞는 아이들도 있어요. 중요한 것은. 근데 오늘은요, 여러분들 한 명 한 명 아이들 얘기를 하고 싶은 거거든요. 거기에 맞지 않는 아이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죠. 예. 저는 대치동에서도 상담할 때요, 예, 입시를 가급적 늦춰라. 이 아이 지금 느리게 출발해서 천천히 가고 있는 중인데 너무 승부를 빨리 보면, 예, 반드시 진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예. 많은 대치동 엄마들이 저를 좋아했을까요? 싫어했을까요? 예. 이해를 못 하시는 거예요. 근데요, 그런 분들이 대부분 다, 예, 시간이 지나면 저를 반드시 찾아옵니다. 왜? 제가 예측한 대로 됐거든요. 예. 자, 그러면서 결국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선택지가 있어요, 아이들에게. 근데 가급적 빨리 왔다 갔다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좀? 예? 이 길로 한참 간 다음에, 아, 이 길이 아닌가 봐, 이러면 어떡하죠? 예. 자, 그래서 이제 이 직업 체험도요, 예, 선진국의 직업 체험은 좀 다른 측면이 좀 있습니다. 예, 우리나라의 자유학기제 원조는 아일랜드 전환학년이나 핀란드 10학년 제도거든요. 덴마크 efterskole 이런 제도들이 있습니다. 거기서는요, 중요한 게 있어요. 뭐냐? 잘 볼까요? 한 학생이 얘기합니다. 나는 미용실에서도 일해봤고, 트리니티 대학 심리학부에서도 일해봤고, 로펌에서도 일해봤어. 그걸 바탕으로 내가 딱 해보니까 딱 나왔다는 거죠. 뭐냐? 그냥 우리처럼, 아, 우리 아이 적성에 맞는 게 뭐지? 꿈이 뭐지? 그 길로 빨리 달려간다? 그만큼 위험천만한 게 없다는 거죠. 충분한 여유를 가지고, 예, 신중하게 결정하고요. 그때 아이들에게 필요한 건 뭘까요? 다양한 경험. 예, 다양한 경험. 자, 1년 동안 이제, 고등학교를 진학하기 전에, 휴식 기간을 갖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직업 체험을 하는데 일주일 동안 세 개의 직업을 체험하는 것이 의무예요. 근데 세 개의 직업은요, 매우 이질적입니다. 그러니까 그 속에서 뭘까요? 자신을 발견하는 거죠. 예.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기적의 공부방에. 예, 그 중에서 몇 가지 좀 참고할 만한 것을 제가 보겠습니다. 자, 글자가 작아도 좀 키워봤는데요. 꿈을 찾고 나서 그 꿈을 이루기 위해 채워나가는 것이라는 생각에 저는 찾는 걸 우선의 순위에 둡니다. 아이들에게 꿈을 가지라고 꿈고문을 하는데, 꿈고문을 한다 그러죠. 꿈고문. 예. 너는 왜 꿈이 없니? 예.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럼 아이가 뭐라 그럴까요? 예.
근데 그 아이는요, 엄마한테 또는 아빠한테 꿈을 어느 순간 말하지 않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전에 경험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었겠죠. 괜히 꿈 얘기했다가 어릴 때는 뭘까요? 너 왜 이렇게 어리석어? 좀 지나면 꿈 얘기했다가 또 어떻게 되죠? 너는 꿈이 있는 애가 왜 노력하지 않니? 정해진 레파토리가 한국 가정에서 이루어지고 있죠. 하지만 가이드라인처럼 제시되는 꿈들은 직업이거나 사회생활을 유지하기 위한 수단이지 결국 꿈은 아니어서 오히려 혼란을 주고 있다. 그러니까 요거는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꿈이 있는 사람을 보면 그걸 직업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설레는 뭔가가 있는 거예요. 예. 대통령이 꿈이라는 아이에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며 평생 직장, 정규직 등등 어른들의 프레임으로 아이들의 꿈에도 틀에 맞춰가고 있으니 부모인 저부터 생각을 바꿔야겠습니다. 40대 중반은 저 자신도 아직 꿈이 있습니다. 책을 쓰고 싶다는. 이게 진짜 꿈인 것 같아요. 예? 예, 당장은 실현할 수 없지만 뭘까요? 내 인생에서 한번 열심히 가보고 싶은 뭔가 지향점이 있는 거죠. 초등 5학년 아들은 축구선수가 꿈이라는데 그 꿈을 볼모로 잡고 키가 커야 축구선수가 될 수 있다. 그러니 편식하지 마라. 외국 나가 손흥민 선수처럼 잘하려면 영어가 우선돼야 의사소통이 되니까 열심히 해라. 그러다 보니 축구선수 꿈을 접고 다른 걸 찾아본다고 하네요. 예. 예. 흔히 벌어지는 가정에서의 에피소드 같습니다. 미래는 살아보지 못했고 변화의 속도는 지금보다 훨씬 빠를 텐데 부모의 잣대로 아이의 꿈을 재단하지 말고 저처럼 수단으로 이용하지 말고 믿어주는 것, 꿈이 있다는 것에 응원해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수단으로 이용하지 않는다. 네. 이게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요즘 이제 우리 교육에 존엄주의가 필요하다라는 그런 주장들이 나오고 있어요. 존엄주의. 예, 인간은 존엄한 존재죠. 예, 함부로 하지 마라. 예, 근데 아이들의 꿈도 마찬가지로 제가 볼 때 존엄의 대상이 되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좀 정리해보자면은요, 이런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먼저 꿈은 뭘까? 저는 이렇게 정의를 내렸습니다. 꿈은 깊이 있는 경험. 대충 해가지고는요, 꿈이 안 생겨요. 근데 내가 뭔가에 몰입해서 깊이 있는 경험을 해보니까 거기서 자아가 반응하는 거 있죠. 예. 여러분들 그런 순간 있었습니까? 예. 기억 속에 사라졌나요? 예. 저도 가끔 있거든요. 예. 저는 사실은 이제 여러분들 만날 때 이걸 느껴요. 예. 많은 분들이 제 건강을 되게 걱정하시더라고요. 바쁜데. 근데 저는요, 이렇게 학부모님들 만나면은요, 제가 뭔가 꿈틀거리는 게 있어요. 모든 피로가 싹 사라집니다. 제가 사실은 이제 이것저것 때문에 요새 잠을 잘 못 잤거든요. 근데 제 표정이 지금 어떻습니까? 피곤해 찌들었나요? 밝나요? 답을 안 하신 분들은 뭡니까? 그러니까 저는 지금 느끼는 게 있어요, 제가. 자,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저는 꿈이라는 건 이런 것 같아요. 침몰 위에 한 줄기 희망을 주는 등대 같은 것. 예, 꿈은 꼭 실현할 필요가 없다. 근데 문제는 뭐냐? 내가 분명히 어떤 걸 경험하면서 뭔가 내 마음속에 느꼈던 그게 있는데 이게 뭘까요? 독특한 기억인 거죠. 독특한 기억. 근데 이 기억이 살아있어요. 그러니까 뭘까요? 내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정말 위기 상황에서 큰 역할을 하겠죠.
그리고 성장 과정에서 꿈이 바뀌는 건 너무 당연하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어린 딸이 아빠랑 결혼하겠다라고 얘기합니다. 너무 심각해질 필요 없죠. 왜? 그 아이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최고의 남자는 아빠예요. 근데 그 아이가 유치원 가서 멋진 놈 만나면 한순간에 달라지죠. 자, 근데 이제 자꾸 부모님들이 현실을 일깨워주려고 하다 보면 아이는 뭘까요? 꿈은 가지면 피곤해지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있어요. 꿈이 없는 아이들은 제가 볼 적에요, 깊이 있는 경험이 없는 아이들입니다. 깊이 있는 경험을 통해서 자아의 울림이 있었어야 되거든요. 아, 그 순간에 내가 뭔가 설레임이 있었어. 근데 그런 게 없는 아이들이 꿈이 없더라고요. 자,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거를 한번 제안을 드리고 싶어요. 너의 꿈을 늘 응원한단다. 이런 말을 해주실 필요가 있다. 아이들의 목소리를 제가 한번 대신 전해보겠습니다. 제 꿈을 비웃거나 비현실적으로 비난하지 말아주세요. 예? 꿈은 원래 그런 거죠. 비현실적이고 어떻게 보면 어리석은 것일 수도 있지만 왜? 순수한 내 자아가 뭔가 울림이 일어난 거거든요. 두 번째, 저도 꿈에 있는 삶을 살고 싶은데 그럴 여유가 없어요. 마지막으로 뭘까요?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꿈이 없는 아이들한테 자꾸 뭘 체험하기보다 걔는 뭘까요? 꿈의 소재가 지금 필요한 거죠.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뭘까요? 꿈의 소재를 만들어간다. 그래서 저는 꿈은 찾는 측면보다는 채워가는 것이 훨씬 더 맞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하고요. 인생은 사다리일까요? 정글짐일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다리 쫙 타고 올라가면 되죠. 정글짐은 뭘까요? 가급적 넓게 1층을 쌓아야 되죠. 저는 인생은 사다리가 아니라 정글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두 번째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아이들의 희망 직업은 꿈일까 욕심일까? 아, 이것도 되게 달라요. 꿈과 욕심의 차이 혹시 느끼시는 분 계십니까?